안녕하세요. 지금 방금 편집이 하나 끝났고 이제 뭘 하나 또 오랜만에 시켜 먹으려고 하는데 오늘이 먹어 브로치 데이라고 해가지고 목요일이거든요. 제가 여기 배민 라이더스에서 한번 메뉴를 시켜보려고 하는데 아 제가 진짜 메뉴 선정하는 거 너무 진짜 고민이 됩니다 여러분. 아 그냥 초밥 먹을까? 초밥을 시키도록 하겠습니다. 아 이게 네이버 페이로도 바로 결제가 되네요. 최고로 맛있게 만들고 있어요. 주문을 기다리는 동안 샤이니가 나오기 때문에 딱 엠카운트다운을 보면서 배달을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것이 바로 최애를 내 삶에 녹여라 이런 게 아니겠습니까?
너의 자리를 비워둔 tonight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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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 네 목소리를 그리는 tonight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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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맘 더 깊이 천천히 번져 이 밤 더 깊이 푸르게 비춰 한편의 시가 되어 노래가 되고 목소리 날아 너 있는 곳에 닿을 거란 걸 우린 알잖아.
끝나지 않은 이 소설의 페이지 마지막까지 함께 채울래.
맛있게 드세요.
네. 와 여러분 드디어 배달이 왔습니다. 이렇게 먹어브로치라고 브로치를 주거든요. 요거는 라멘, 케이크, 생크림 케이크. 요거는 최근 유월에 준 새우초밥 브로치. 아 너무 귀여운데 진짜? 이거 여기 옷에다가 달고 촬영할까? 요거는 추러스. 저는 오늘 초밥을 먹으니까 초밥 브로치를 요 옷에. 그래서 이렇게 맛있는 스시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! 이거를 먼저 먹어볼게요. 국을 먹도록 하겠습니다. 국은 미지근한데 요즘에 저희 엄마가 엄청 자주 하는 말이 있어요. 막 제가 아침에 일어나서 찬물을 막 벌컥벌컥 마시거든요. 그러면 엄마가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막 엄청 차가운 물 마시는 게 몸에 안 좋다. 항상 물도 미지근한 물을 마셔라 이런 말을 하는 거예요. 근데 제가 예전에 감기에 걸렸을 때도 병원에 갔을 때 의사 선생님이 찬물 마시지 말고 뜨거운 물도 목에 그렇게 안 좋대요. 너무 뜨거운 것도. 미지근한 물을 마셔라. 샤워도 미지근한 물에 샤워를 해라. 요즘에 좀 제가 미지근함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게 됐어요. 다음에는 요거 광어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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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제가 사람으로 생각해봤을 때 막 완전 열정 넘치고 막 완전 뜨겁고 불도저 같은 분들 계시잖아요. 그런 사람들 보면 완전 뜨겁다. 아니면은 뭔가 완전 쿨하고 또 그런 사람들 보면 완전 차갑다. 이런 생각을 했는데 저는 성격도 어떻게 보면 그 미지근한 이런 국물처럼 미지근하다고 생각을 했거든요. 요거, 요거.
음! 이거 대박이다. 완전 입에 넣자마자 녹는다. 근데 생각해보면은 지금 제가 이렇게 먹는 초밥도 완전 뜨거운 음식도 아니고 차가운 음식도 아니잖아요. 정말 딱 미지근한 상태에서 먹는 거고, 제가 엄마가 하는 말이랑 그 의사 선생님들이 하는 말이랑 막 또 피부에도 미지근한 물로 하라, 뭐 머리 감을 때도 미지근한 물로 하라 이러니까 미지근한 물이 반드시 필요할 때가 있더라고요. 물론 막, 막 운동하고 나서 너무 더운데 미지근한 물보다는 차가운 물이 그때는 더 적합하긴 하겠죠. 그리고 또 너무 막 꽁꽁 얼어있을 때는 미지근한 물보다는 뜨거운 물에 바로 들어가는 게 몸이 녹기도 하겠죠. 근데 우리가 인생을 살다 보면은 미지근해야만 더 좋을 때도 있더라고요. 이렇게 생각을 해보니까. 아, 맛있어. 조회수가 안 나오면은 저는 왜 조회수가 안 나온 걸까? 내가 또 뭘 잘못했나? 내가 너무 지루했나? 막 내가 뭘 잘못한 걸까? 이러고 제 탓을 좀 많이 했는데 그냥 이제는 생각을 바꾸기로 했어요. 지금은 내 온도가 필요한 때가 아닌가 보다. 그러니까 오래된 구독자님들은 시간이 좀 걸리더라도 항상 이 주가 지나든 삼 주가 지나든 어쨌든 꼭 한 번씩은 제 콘텐츠가 필요한 때가 와서 저를 찾아주시기도 하더라고요. 그래서 여러분들 중에서도 남들이랑 비교하면서 나는 너무 미지근한 사람 같다, 나는 언제 필요가 있을까, 막 이렇게 고민을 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반드시 여러분을 필요로 하는 때는 온다, 이렇게 생각해 주셨으면 좋겠어요. 제가 그렇게 생각했듯이 자극적인 콘텐츠도 많고 뭐 스낵 콘텐츠도 많고 요즘에 완전 콘텐츠 범람의 시대잖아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 콘텐츠는 보약 같은 콘텐츠다, 이렇게 내가 내 입으로 너무 보약 같은 콘텐츠다 뭐 이러긴 하지만 어쨌든 저는 저를 반드시 필요로 하는 분들이 더 많아질 거라고 생각을 하고, 그리고 지금 저를 구독해주시는 분들에게도 항상 감사한 마음을 가지고 막 너무 비교하지 말자, 괜히 내 자신을 쿠크를 깨지 말자, 이렇게 생각하고 있어요. 장어는 이거 와사비 말고 그냥 먹으라고 나와 있어요. 장어 나 몸보신 좀 해야 돼 진짜. 음, 음, 어쨌든 미지근함이라는 게 찬물도 뜨거움도 줄 수가 없는 정말 미지근함만의 편안함이 있잖아요. 그리고 제가 뭐 온도를 이렇게 미지근하다고 했지 재미로 따지면 제 콘텐츠 너무 재밌지 않나요? 그러니까 만약에 콘텐츠 재미로 따졌을 때 아, 미지근하다 이렇게 하면은 좀 콘텐츠 제작자로서는 반성을 해야 되는데, 저는 온도는 어쨌든 막 그런 자극적인 게 아니지만 재미는 있으니까 재미와 편안함을 주는 이렇게 유튜브 속 완전 힐링 채널 인정? <laughs> 죄송해요. 어쨌든 그리고 저도 이렇게 항상 발전을 해나가고 있더라고요.
제가 막 그 제자리에서 있다고 생각하지 않아요, 저는. 여러분도 응원을 해주세요. 그리고 저도 항상 여러분들 응원하겠습니다. 함께해요. 함께해요! 이러면서 짠! 깔끔하게 먹는 그 먹방 하시는 분들 대단하시다 진짜. 근데 아마 칠칠 맞아서 막 다 흘려. 그래서 앞으로도 칠, 팔월에 재밌는 콘텐츠들 많이 보여드릴게요. 저 믿어주시고 항상 따뜻한 댓글 써주시는 분들을 위해서, 그리고 또 저를 위해서, 저 자신의 만족을 위해서. 제가 제일 사랑하는 연어. 음, 너무 맛있다. 음, 아, 이 스시집 괜찮네. 음. 맥 아니고 생입니다. 생, 생수. 음. 스시 먹어도 신났어. 음. 아, 흡입했다 진짜. 엄청 흡입했어요 여러분. 다 먹었어요. 여러분 제가 살짝 스포를 했지만은 팔월에는 제가 이사를 갑니다 여러분. 그 말인 즉슨 음, 여기까지만. 여러분들이 그렇게 좋아하시던 콘텐츠가 시즌투로 또 만들어질 것 같습니다. 하여간 저도 잘하고 있고 여러분도 충분히 잘하고 있습니다. 마지막 롤입니다 여러분. 안녕. 내 입속으로 가줘. 음. 종종 이렇게 가끔 뭐 시켜 먹으면서 인생 얘기 요거 시리즈도 해봐도 괜찮을 것 같아요. 그죠? 요것도 아예 한 달에 한 번씩 해볼까? 잘 먹었어요. 오늘도 끝까지 봐주셔서 오. <laughs> 어, 죄송해요. 여러분 오늘도 끝까지 봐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. 음, 앞으로도 좋은 콘텐츠로 항상 여러분들의 응원과 사랑의 댓글에 보답하겠습니다. 안녕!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